저 봐, 지금 계속 밀고 들어오잖아. 이제 밀리면 들어오면 안 돼요, 이제.
응.
자, 출발.
아니, 간다, 간다.
출발. 앞으로 가요. 앞으로. 앞으로. 아니, 앞으로. 저 차가 밀려 있잖아.
응,
더 앞으로 쭉 나가라고, 이렇게.
응.
그치. 그래서 여기서 꺾어야 돼. 뒤에 옆에 차 조심하고.
교통, 교통경찰 왜 있는 거야?
교통경찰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어, 택시기사. <laughs> 아리야. 마곡역.
이렇게요?
이럴 때 나갈 때도 이 주차된 차 옆에 있죠.
응. 네.
끝나는 지점 되면 그때부터 핸들을 꺾고, 근데 지금 앞에 다겠다.
네. 응.
이때 자 봐봐, 핸들을 빨리 안 꺾으면 이제 여기가 걸려요. 좁으니까.
어, 네, 네.
자, 혹시라도 이렇게 걸릴 것 같아.
네.
그러면 후진을 넣고, 후진을 넣고 핸들을 반대로 끝까지 꺾어요. 이게 방향 전환이거든요.
네.
그래서 약간 뒤로 뺄 거예요. 이렇게 하고 핸들을 반대로 끝까지 꺾고, 자, 후방 카메라 보이죠?
네.
뒤로 조금만 빼보세요. 됐어요. 그럼 이제 앞에 공간이 생겨요.
네.
다시 드라이브. 그리고 이제 다시 끝까지 꺾어서 나가면 됩니다. 이게 이제 방향 전환인데 혹시라도 만약에 앞에 뭐가 걸릴 것 같다 그러면 지금처럼 하면 돼요.
오. 네.
핸들 반대로 끝까지 꺾고 기아 반대로 넣고, 이제 저기 그 카드를 넣어서, 여기가
네.
경로는 다시
유료예요.
네, 네, 네.
탐색합니다.
이제 카드를 넣어서 해야 되니까, 자, 왼쪽으로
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많이 붙이세요. 그래서 이제 브레이크를 줄이면서 왼쪽으로 붙이는 거야. 그럼 저 검은 게 기계가 카드 넣는 투입구인데 창문만 열어서 내가 넣을 수 있게 속도 줄이고
네.
야, 너무 멀리 됐잖아.
아, 괜찮아 임마. 주차권만 뽑으면 되지.
아, 자식.
천천히 그 기계에다가 옆에 딱 맞춰서 해봐요. 어깨를. 그 페이 써있는 됐, 좀만 더 가, 좀만 더 가. 어깨에다. 됐다. 이렇게 넣으면 돼요. 어, 어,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요?
그래서 꾹 누르면 이제 얘가 계산이 되면 올라갈 거예요.
네.
그럼 이제 다시 빼면 돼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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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안 열렸어. 어, 열렸다.
요금 지불이 완료되었습니다.
됐어요.
안녕히 가십시오.
그러면 어, 이제 창문 닫고 천천히 해도 돼요.
감사합니다. 네.
지금 왼쪽으로 많이 붙었죠? 그럼 가다가 저기 걸릴 수도 있으니까 핸들 오른쪽으로 한 바퀴 정도 꺾어놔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천천히 나가는 거예요.
한 바퀴? 네.
그러면서 다시 풀면서. 어. 이때 그냥 나가다가 사이드미러 다시 칠 수도 있거든요.
음.
음.
네, 네.
자, 이제 내비를 들으면서 가보겠습니다.
네.
음. 일단 내비는 어, 지도도 좀 보고요.
네.
삼백 미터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요거 두 개를 잘 보세요. 여기 일 킬로미터 뭐 우회전 이렇게 써있죠.
네, 네, 네.
일 킬로미터 앞
자, 근데 지도 봐봐요. 어떻게 돼 있어요?
일, 일로, 일로, 일로.
대림삼거리에서 영등포 로터리 신풍역 방면 우회전입니다.
지도 봐봐, 지도. 아, 일로 들어오면 안 되는데.
그래요?
지도 봐봐. 지도 어떻게 돼 있어요?
이렇게 가라고.
우회전이 아니잖아.
일로.
어, 그러니까 저, 저 화단 있죠, 저거.
어, 네네.
쟤를 한 바퀴 돌아서 회전교차로예요.
네.
자, 신호 나왔죠?
네.
지금 가면서 근데 원래 저쪽에서 있었어야 돼. 자, 쟤를 따라가요.
어.
그래서 얘를 돌아서 저쪽으로 나가는 거지.
아, 네네네네네.
어. 그러니까 아까 거기 우리가 섰던 데는 우회전 차로였어요.
네네. 음,
그러니까 여기는 직진 차로 아까 쟤처럼 서 있어야 일로 올 수 있는 거고.
음,
자, 이제 돌아서 직진이에요. 그럼 일로 들어가면 안 되겠죠?
음.
어, 이럴 때 사이드 한 번씩 꼭 봐주고.
아,
헷갈려. 그러니까 이렇게 나오면서 갑자기 진입해야 되는데, 그런 데는 깜빡이를 내가 못 키더라도 사이드는 꼭 보고 나가야 돼요.
네네네.
자, 그럼 이제 내비 봐봐요. 글씨, 요거 글씨 잘 봐봐요. 뭐라 그래요?
대림상거리에서.
아니, 그러니까 대림삼거리 이런 거 몰라도 돼. 자, 대림삼거리 뭐, 뭐 영등포구청 이런 거 몰라도 되고, 아, 칠백 미터에서 우회전.
응, 응.
삼백 미터 앞에
그죠?
칠백 미터에서 우회전?
급커브 구간입니다.
그죠?
네.
대략.
네네네네.
그러면, 아, 한 삼백 미터라고 얘기할 때까지는 그냥 맨 오른쪽은 가지 마세요.
네. 그냥 쭉 가라고요? 네네네.
그러니까 지금 얘가 우회전이라고 해서 미리 붙으면 안 돼요.
오백 미터 앞 대림 삼거리에서 영등포 로터리 신풍역 방면 우회전입니다.
네네.
자, 오백 미터.
네.
자, 이제 얘가 한 삼백 미터 정도 얘기하면 그때 이제 맨 오른쪽으로 들어가면 돼요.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삼백 미터 앞 대림 삼거리에서 영등포 로터리 신풍역 방면 우회전입니다.
자, 이제 슬슬 붙을까요?
오.
사이드 보고.
차로를 이용하세요.
오케이. 우회전이니까 맨 오른쪽으로 돌아야겠죠.
네.
자, 이제 잠시 후 그러면 거기서 우회전 하는 거예요.
네.
백 미터예요, 그게. 잠시 후.
네.
그러니까 내비는 다른 거 없어요.
음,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그럼 이제 여기서 우회전이에요. 그러니까 내비는 어, 뭐 일 킬로미터, 뭐 팔백 미터 그럼 되게 멀다.
음, 네.
좀 멀다. 삼백 미터 그럼 아, 거의 근처에 다 왔다.
음,
잠시 후 그럼 바로 여기다.
음.
이렇게 생각하면 돼. 자, 이럴 때도 진입이죠. 왼쪽 숄더 체크, 왼쪽 보고. 차 와요?
아, 나
그러면 이제 나가는 거예요. 그렇지. 자, 또 뭐래요? 그 다음에.
육백 미터 뒤에 그거라고.
그렇지. <laughs> 천천히, 천천히. 오십 킬로미터, 오십 킬로미터. 가, 가. 여기 카메라야. 자, 그러면 우리가 일 차로가 되는 거야, 이게.
네.
오백 미터 앞 신길 주유소에서 신정교 방면 좌회전입니다.
여기가 제 초등학교 유 년 시절을 보낸 데라서.
어, 저도인데.
아, 진짜요?
거기 태양의 집, 태양의 집.
진짜? 진짜?
어.
네, 저도요.
제가 여기서 맨날 여기서 놀았어요.
네.
저 신길동에 살았고, 어, 저 신길동에서, 예.
네, 여기 방방에 있고. 아, 신길동 사셨어요? 저 대림동 살았어요.
어, 그래요?
진짜요?
저 맨날 여기서 놀았어요.
진짜요? 여기 맥도날드 있고.
어, 어.
진짜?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꽤 이거 많이 바뀌었네 이러고.
그러니까, 어, 나는 이게 진짜 이게 되게 오래된 거잖아, 이게.
네. 그니까요. 선플라자 아직도 있.
야, 근데 아직도 있어.
그니까.
대박이야.
와.
자, 이제 삼백 미터. 삼백 미터예요.
자, 그러면 잘 봐봐. 이제 저 신호 보이죠?
네.
아, 그럼 여긴가 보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그러니까 이런 거리감을 빨리 알아야 돼요.
삼백 미터 앞에 보행자
네.
어, 나중에는 이 거리감 때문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네.
좌회전 차로 들어와야 되는데 못 들어오고, 어쩔 때는 너무 또 미리 들어오고, 그러다 보면 이제 막 길을 이제 내가 못 가는 거지.
음, 네네.
이제 차가 이렇게 많으면.
어, 못 가는 건 상관이 없는데. <laughs> 사고 날까봐 무서워.
그러니까 사고 나는 거는 이제 지금처럼 이렇게 좀 당황할 때 있죠.
네. 네네.
만약에 내가 직진을 해야 되는데 좌회전 차에 들어와 버렸어.
음,
그러면 이제 급하게 하다 보면 사고 나요.
음,
그러니까 아예 그냥 잘못 들어왔으면 그냥 가면 되잖아.
네네네.
근데 이제 어, 나 절로 가면 빠른데 일로 가면 완전 딴 데로 돌아.
어,
그러면 이제 막 급하게 하다 보면 사고 나.
네네네.
자, 여기는 유도선이 없죠?
음, 네.
아, 있네요. 저 유도선 밟으면서 가세요.
네.
그렇지. 이럴 때 빠르면 속도를 줄여도 상관없고. 그렇지. 자, 이제 또 보는 거예요. 뭐래요? 항상 뭐가 하나 끝나면 그 다음 걸 빨리 봐야 돼요.
쭉, 아, 쭉, 쭉 가라고.
저거 무슨 뜻일까? 그러니까 쭉 가는데 저게 무슨 뜻일까요?
네. 고가 차로 타라고?
그렇지.
응.
일 점 이 킬로미터 뒤에 고가를 올라간다.
네. 아, 어.
자, 근데 어? 좌측 깜빡이 켜고 있네? 자, 그럼 빨리 나가야죠.
오,
어, 자, 못 나갔어.
응.
자, 그럼 이제 어떻게 해?
일 킬로미터 앞
가야 돼, 그냥.
가요?
신도림 고가차도
어,
좌회전해요?
진입입니다.
좌회전 해야지 뭐. 지금 좌회전 신호 나왔잖아요. 동시 신호면 그냥 직진해도 되는데 지금 좌회전 신호 <laughs> 나왔으니까 어쩔 수 없어요.
응, 네.
자, 그럼 이제 얘가 다시 잡을 거예요. 빨리 다시 찾으세요.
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우회전이래요.
네.
육백 미터. 아직 좀 있어.
네. 네.
그러니까 저런 경우가 되게 헷갈려요.
오백 미터 앞 우성 아파트에서 대림 삼 동 사거리 방면 우회전입니다.
자, 길이 좀 특이하죠?
네.
약간 꺾어서 가야 돼요. 꺾어서, 꺾어서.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어, 어, 어. 길 따라서. 그러니까 길이 약간 틀어지니까 유도선이 있는 거죠, 이렇게.
아, 네네네네. 음, 페인트 칠을 잘.
삼백 미터 앞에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칠이 많이 지워진 데도 많아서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네네.
저런 걸 잘 봐야 돼.
삼백 미터 앞 우성 아파트에서 대림 삼 동 사거리 방면 우회전입니다. 삼 차로를 이용하세요.
어, 좋아요. 옆차가 느리면 그렇게 속도를 내면서 가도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네.
되고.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자, 이때도 왼쪽 한번 보고.
일 킬로미터 앞 성원 아파트 앞에서 도림 사거리 방면 우회전입니다.
오케이.
이어서 이백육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자, 그럼 맨 오른쪽 차로죠. 근데 우리 아직 구백 미터 남았죠.
네.
그럼 왼쪽으로 나가는 게 좋아요.
네.
왜냐면 저기 앞에 봐봐. 벌써 트럭이 서 있죠?
응.
그러니까 맨 오른쪽 차로는
네.
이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진행이 잘 안 돼요.
어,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자, 이건 이제 카메라가 있다는 뜻이에요. 여기.
네네.
이거 줄여야 돼요. 오십 킬로미터. 그렇지.
카메라는 여기서 찍혀요, 바로.
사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음,
그래서 이런 노면 표시 잘 봐야 돼요.
단속 구간입니다.
노면 표시가, 아, 저긴
음, 네.
오백 미터 앞
좌회전 유턴, 직진, 직진.
어, 네네네.
성원 아파트 앞에서 도림 사거리 방면 우회전입니다.
근데 가끔 가다가
이어서
네.
두 개가 좌회전인 데도 있어요.
이백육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어, 네네.
저기만 직진이 되고. 그런 거니까 바닥에 노면 표시가 되게 중요해요.
음,
이게 이제 티맵이거든요.
네.
티맵에서는 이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큰 지도도 보지만 요 두 개. 사백오십구 미터 도림사거리 우회전. 그 다음에 우회전 한 다음에 이백육십팔 미터에서 좌회전 한다. 그러니까 요거 두 개를 이제 거리감 그런 거죠. 우회전 좌회전 이런 걸 보고, 얘는 이제 지도인데 짧잖아요, 지도가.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안 보이잖아, 여기까지만.
네.
그러니까 얘는 가까이 갔을 때 그 어디서 회전하는지 이런 게 이제 잘 나올 거야. 그럼 얘는 그때 많이 보는 거야. 요 밑에 요건 뭘까, 요거.
직진.
그러니까 삼십육 미터라고 써 있죠.
네.
그러니까 이 신호예요, 이 신호. 이 신호에서 맨 왼쪽은 좌회전 유턴 차선이니까 가지 마라.
음, 음, 음.
우리는 더 직진을 해야 되니까 오른쪽 두 개를 타라.
오, 똑똑하다, 얘네.
어, 그러니까 요 차선 표시도 이렇게 나와요.
네네네.
그러니까 내가 도로 노면 표시에 헷갈린다. 그럼 요것도 미리 보는 게 좋아요.
음,
어. 그리고 요거는 이제 과속 카메라가 오십, 오십 킬로미터인데 이백육십 미터 앞에 카메라가 있다. 그런 뜻이고. 자, 이렇게 차선이 안 보이면 앞차를 따라가세요.
네.
그렇지. 자, 근데 우리가 첫 번째가 돼버렸네.
삼백 미터 앞 성원 아파트 앞에서 도림 사거리 방면 우회전입니다.
자, 카메라, 카메라.
이어서 이백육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자, 이제 우리 붙어야 되지 않을까요? 우회전인데. 자, 백구십 미터. 자, 또 붙어야죠, 우회전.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이번 거.
이어서 이백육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자, 좌, 우회전 한 다음에 좌회전이래, 바로.
네.
어. 자, 그럼 속도 많이 줄이고.
삼백 미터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이런데 사람이 건너면 무조건 서야 돼요.
네네.
구간입니다.
자, 없어. 이제 숄더 체크. 창문 쪽으로. 차 와요, 안 와요?
아, 네.
안 와요. 자, 그럼 바로 좌측으로 이제 붙는 거야.
네.
거리가 짧아서 한 칸, 또 한 번 보고. 두 칸, 이렇게.
여기서 좌회전하라고요?
자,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죠?
자, 근데 비보 좌회전인데 직진이 돼요.
네네.
어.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자, 여기서 이제 좌회전.
이어서 팔십 미터 앞 신도림 고가차도 진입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이럴 때 좀 미리 보는 거야. 아, 여기서 좌회전하고, 그 다음에 팔십팔 미터에서 뭐라고요?
음, 직진. <laughs> 아니에요?
그, 그, 그림, 그림, 그림. 그림.
직진.
아, 그러니까 그림. 그래, 직진은 맞아.
네.
그림 봐봐. 그림이 뭐 어떻게 돼 있니?
그림.
어.
아, 사람 조심하라고?
아니.
<laughs>
자, 고가를 올라타라고.
아, 아, 고가예요?
어, 어.
아,
그러니까 이게, 이게 고가라는 거예요.
아, 아.
어.
그래서 고가는 보통 일, 이 차로. 그러니까 이걸 미리 이제 내가 길을 계산을 해야 돼.
네네네네. 어, 어,
아, 여기서 좌회전하고, 아, 고가를 타니까 일, 이 차로, 어, 이렇게.
피곤하다.
피곤해.
<laughs> 어, 네.
그러니까 내비 듣고 가는 게 되게 어려워요.
그러게.
자, 유도선 좀 밟으면서 가세요. 택시처럼.
네네네네.
자, 그렇지, 그렇지. 이제 길을 보세요. 중앙선 옆을 보고. 일 차선. 오케이. 자, 그럼 이게 고가야.
잠시 후 신도림
응.
그러니까 바로 고가다.
고가차도
음,
어.
진입입니다.
자, 이제 고가죠. 그 다음에 뭐예요?
직진.
<laughs> 그렇죠.
<laughs> 네.
이 점 일 킬로미터에서 이제 약간 완만한 우회전.
네.
그러니까 저거는 이제 길이 우회전이 급한 구십 도 회전이 아니고, 그러니까 저런 걸 뭐 한 시 방향, 두 시 방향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네네. 네네네.
자, 그럼 일 점 구 킬로미터면 어, 지금 차가 뻥 뚫리죠?
네.
그 금방은 나오겠죠?
네네.
그럼 오른쪽으로 미리 붙는 게 좋아요. 지금은. 이런 도로는 어, 맨 오른쪽으로 가도 상관없어요.
어, 네.
어차피 뭐 주정차된 차도 없고 우회전 뭐 이런 게 없잖아요.
네네.
그럼 미리 붙는 거야.
음, 어, 오십 킬로미터 도로네?
어, 여기도 오십 킬로미터예요.
어,
야, 우린 좀 빠르죠?
네.
근데 대부분 운전자들이 차 없으면 그렇게 막 달려요, 이런 데는.
네. 어,
근데 이제 카메라가 있으면 거기서 줄이고.
네.
자, 우리 아직 일 점 삼 킬로미터예요. 어, 근데 여기 직진이 안 되네.
음,
자, 왼쪽으로 나가야겠네. 그죠? 그러니까 이런 것도 잘 봐야 되는 게, 어, 갑자기 길이 저쪽으로 빠지는 길이 하나 나와.
네. 네네네.
그럼 빨리 나가줘야 돼.
음,
아직 일 킬로미터 남았으니까.
네.
일 킬로미터 앞 신정교 앞에서 양화교, 오목교 방면 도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자, 두 시 방향 완만한 우회전.
어, 주, 가운데로 저 잘 가고 있어요?
잘 가고 있어요, 지금.
아, 그래요?
어, 지금 딱 좋아요.
어, 나, 네네.
요 느낌을 그대로 잘 잡으세요. 운전자 몸이 가운데보다 약간 왼쪽에 있다는 느낌.
네네네.
멀리 보고.
네.
응? 직진 금지.
오백 미터 앞 신정교 앞에서 양화교,
그죠?
어, 어떻게?
오목교 방면 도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자, 왼쪽 나가요. 지금 없어. <laughs> 어떻게 나가야 돼, 브레이크. 그러니까 이거 못 나가면 또 이제 일로 빠지는 거야.
있었는데, 방금?
아, 있었어. 자, 그래서 차선 변경을 잘해야 되는 게, 자, 있었는데 속도가 비슷하고 우리보다 막 빠르게 오지 않아요.
네. 네네네.
그럼 우리가 깜빡이 켜고 들어가면 뒤에 차는 봐요.
응, 어,
어, 그러니까 그때 타이밍을 놓치면 이제 못 가는 거지.
음,
자, 이제 사백 미터에서 두 시 방향 우회전.
삼백 미터 앞 신정교 앞에서 양화교, 오목교 방면 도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그럼 이렇게 지도도 보는 거야. 아, 이제 여기 다리 건너서 완만하게 이렇게 빠지는구나. 여기 보이죠? 이제 앞에.
잠시 후
네.
아, 저렇게 빠지는구나.
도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네네.
오백 미터 앞에 시속 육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그렇지. 이게 급커브란 뜻이에요.
네.
그럼 속도를 줄이면서 이제 길을 보는 거야. 이게 각도가 어느 정도 꺾이는지 모르면 미리 많이 줄이는 게 좋아요.
네. 음,
그래 놓고 느리면 다시 엑셀 밟고, 멀리 보고 이럴 때도.
네.
아, 여기, 여기 가드레일 보지 말고 길을 보면.
네.
자, 이제 진입을 했는데 사 킬로미터 가다 좌회전이래요.
네.
자, 그럼 사 킬로미터면 꽤 멀죠?
네, 네.
자, 그럼 이제 맨 오른쪽을 타지 말고 계속 직진을 할 수 있는 차로를 타는 거예요.
네.
자, 그럼 이제 왼쪽으로 진입이죠.
네.
그렇지. 그럼 깜빡이 켜놓고 이제 가면서 이제 왼쪽 미리미리 한 번씩 보면서,
사 킬로미터 앞 양화교 앞까지 직진입니다.
자, 왼쪽 계속 붙어서 가세요. 자, 없으면 이제 살짝 붙어주세요. 됐어요. 이제 앞에도 보고 들어왔어요. 일단. 자, 그럼 사, 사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계속 가다가 이제 좌회전이니까, 자, 이제 선택을 하세요.
네.
일 차로 탈래요? 그냥 이 차로로 계속 갈래요?
그냥 쭉 가야 네.
좋아, 한번 가보세요, 그럼. 어. 이제 이런 거는 되게 쉽죠, 이제. 칠백 미터 가다 좌회전하고, 그 다음에 오 점 이 킬로미터 쭉 가면 이제 도착.
네. 어, 가깝네.
직진만 쭉 하면.
쉽네.
그러니까 이런 길은 이제 되게 쉽죠.
네.
아까가 어려웠어요, 아까. 계속 하다 오른쪽 길, 왼쪽 길, 뭐 좌회전, 우회전, 그것도 짧은 거리에서 그런 게 제일 어렵고, 이제 이렇게 뭐 쭉쭉 가는 길이면 이제 뭐 신경 쓸 게 없잖아요.
음, 음.
그냥 내가 이제 딴 데로 빠지지만 않게 그냥 가운데로 계속 직진만 할 수 있게.
네네.
그럼 끝.
음.
저 예전에 이런 차 보고 깜짝 놀랐잖아요. 이렇게 거꾸로 매달고 가잖아요.
<laughs> 네.
어, 근데 그 옆에 이제 하고 나는 운전 조수석에 있다가 졸다가 딱 깼는데 차가 우리 쪽을 보고 있는 거야.
네네네. <laughs> 네.
제가 나한테 오는 줄 알았어.
응. 어, 그치. 자다가 깨면은.
어, 자다가 딱 깼는데, 어, 차가 이쪽을 향하고 있으니까.
응.
야, 근데 지도 봐봐요.
뭐야?
지도, 지도 봐봐. 되게 급격하게 꺾이죠.
지도요? 네.
그러니까 우리 저 앞으로 가는 게 아니에요, 좌회전이.
네.
여기서 이렇게 저쪽으로 가.
아, 이, 이기?
그렇지, 저 벤치 쪽으로.
네네.
그러니까 이럴 때 약간 저쪽으로 가는 게 좌회전처럼 보이잖아요.
네네.
이쪽은 아예 길이라고 생각을 못 할 수도 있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막 이렇게 가는 사람이 있어요, 저 앞으로.
음. 어, 네네.
왜냐면 아파트가 있으니까 당연히 저쪽은 길이 없으니까 왼쪽 저쪽으로 가는 거구나.
네. 음,
그래서 이 지도를 빨리 보면, 어? 아, 이게 아니네.
네네.
야, 근데 이게 지금 꼬리물기가 돼가지고, 자, 이런 경우는 우리 신호인데도 못 가잖아요.
어, 어떻게 돼? 아, 네.
자, 일단 앞차를 천천히만 쫓아가 봐봐요. 그 흐름도 봐야 돼. 옆차들이 빠지는지. 만약에 옆차들이 안 빠지고 계속 저렇게 서 있으면 우리 많이 들어가면 안 돼요.
네. 음,
아, 스톱, 스톱, 못 가요. 자, 이렇게 이제 지금 붙어버리면 이제 우리도 못 가잖아요.
어, 네. 네.
그럼 저쪽에 오는 차들이랑 또 밀려. 그러니까 계속 여기가 밀리는 거예요.
하, 얘네가 지금 잘못한 거죠?
잘못한 거죠.
음.
그러니까 꼬리 물기를 아예 하지 말아야 돼요.
어,
지금 이쪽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아마. 이쪽도 막 계속 밀리니까 이제 신호가 바뀌면 저기 정지선 전에서 서 있어야 되는데 사람들이 그냥 계속 밀고 들어오는 거예요.
네.
신호가 바, 그리고 이제 요 안에서 멈췄는데 신호가 멈췄어. 그럼 또 이제 이쪽으로 가는 차들이 못 가. 그러니까 계속 못 가는 꼬리 물기가 그런 식이에요.
음,
그러니까 진입하기 전에 신호 꼭 한번 봐야 돼요. 이게 흐름이 잘 빠지면 당연히 나오면 되죠. 흐름이 쭉쭉쭉쭉 빠지니까. 근데 여기까지 차가 밀려 있다. 그럼 저쪽에 서 있어야지.
아, 왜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가 좀 차가 많이 집중이 되는 곳이에요.
네네.
이 교차로가.
음,
밀리는 구간. 이런 데가 이렇게 많아요. 크락션 소리도 엄청나죠?
<laughs>
지금 누구 때문에 그럴까요? 어디 때문에 이렇게 크락션 소리가 날까?
모르겠어요.
하, 이유 없이 크락션. 자, 그럼 이제 예를 들어 오죠. 자, 아까 같은 상황이 또 생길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아까 그 차들 하는 거 봤어요?
그냥.
조금씩 조금씩 가면서 그 사이 좀 벌어진 데 사이로 들어가잖아.
네네네. 아,
자, 중요한 건 또 얘를 조심해야 돼요. 옆에 있는 차.
어.
걔도 아마 그 앞으로 나오면서 들어가려고 그럴 거예요.
근데 그, 그러면은 막 내려가지고 벌리세요! 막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안 되죠. 그, 그 시간이면 벌써 신호 다 끝나.
<laughs> 어, 아, 근데 너무 하잖아요, 그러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런 데서 초보자들은 어떻게 하지, 가지도 못하고,
해달라고 하지도 못하고 중간에.
해달라고 하지도 못하고. 저 봐, 저 계속 밀고 들어오잖아. 이제 밀리면 들어오면 안 돼요, 이제.
응.
자, 출발.
아니, 간다, 간다.
출발. 앞으로 가요. 앞으로. 앞으로. 아니, 앞으로. 저 차가 밀려 있잖아.
응, 응,
더 앞으로 쭉 나가라고, 이렇게.
응.
그치. 그래서 여기서 꺾어야 돼. 뒤에 옆에 차 조심하고.
교통, 교통경찰 왜 있는 거야?
교통경찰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어, 택시기사. <laughs> 여기 공사하잖아.
<laughs> 아, 그래요?
이 공사 구간에 저렇게 입고 있는 사람은 택시기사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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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자, 이제 여기서 우리는 이제 여기도 진입이죠. 진입이니까 저 옆에 있는 차들 조심하면서 우리가 맨 오른쪽에 자리가 있으면 맨 오른쪽으로 먼저 들어가는 게 좋고, 자, 맨 오른쪽으로 들어갈 때 제, 저쪽에서 맨 오른쪽에 차가 안 올 때.
네, 네,
자, 가봐봐요. 자, 앞차도 봐야 돼요. 앞차도 보고 옆에도 보고.
네,
자, 공간이 안 생기면 못 나가요.
네.
얘도 못 나가잖아.
응.
어. 이제 공간이 생길 때 딱 나갈 거야 아마. 야, 옆으로 또 끼어드네.
뭐야?
자, 또 봐요. 자, 사이드, 저 고개 돌려서 갈 수 있어요?
못 갈 것 같은데?
오잖아, 오잖아. 스톱. 자, 그럼 택시 지나고 없죠? 지금 가도 됐는데.
무서워요. 무서운데?
그러면 이제 못 나가는 거야. 자, 그러니까 이 상황을 봐야 돼요.
응.
자, 지금 가도 되겠다. 지금. 그래서 맨 오른쪽 천천히, 천천히. 빨리는 안 가도 돼요.
네,
천천히 나가면 돼. 그래서 이제 진입했죠?
네,
자, 이제 오 킬로미터 계속 직진이잖아요.
오 킬로미터 앞까지
네,
자, 그러면 가운데를 타는 게 좋아요.
직진입니다.
이렇게 복잡한 시내는
이백 미터 앞에
네,
오른쪽에 버스 정류장, 주정차, 택시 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네, 네, 네,
되게 많아요. 자, 그럼 가운데를 탔죠?
네,
자, 그럼 이제 끝난 거예요. 이제 계속 직진만 하면 된다.
네,
아, 이제 끝났구나.
육백 미터,
좋아, 이렇게 해서 이제 목적지까지 이제 사 점 칠 킬로미터 가면 마곡역, 거기서 이제 저희는 종료를 하겠습니다.
네, 네,
예, 앞으로 운전, 저희 연수 만약에 남편분이 안 시켜주면
삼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네.
어떻게 할 거예요?
뭐, <laughs> 제가 알아서 해야죠.
알았어요.
네, 원래 알아서 할 거였어요.
안전운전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잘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감사해요.
네.